코인 어디까지 올라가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코올의 유성아입니다. 벌써 네 번째 영상인데요. 이전 영상들 보면서 잘 따라오고 계신가요? 벌써 목표가를 달성한 코인들이 많이 있습니다. 지난번에 추천드렸던 디카르고가 1차 목표가를 달성했습니다. 디카르고는요, 1차 목표는 43원, 그리고 좀 더 긍정적으로 보자면 2차 목표는 50원까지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이오타도 지난번에 영상을 올렸는데 다음으로 추천드릴 코인은 아이오타인데요. 마찬가지로 이 코인도 1차 목표는 650원, 긍정적으로 보자면 700원까지 보고 있습니다. 지금 2차 목표가인 700원까지 달성을 했습니다. 그리고 헤데라도 1차 목표 가격 500원을 넘어서 지금 558원으로 2차 목표 가격인 580원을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다음 추천드릴 코인은 헤데라입니다. 1차 목표 가격은 500원, 2차 목표 가격은 580원까지 보고 있어요. 저랑 같이 열심히 달려보자고요. 그리고 리플은 요즘 핫한 만큼 쭉쭉 올라가고 있는데요. 매번 차트를 분석해서 목표가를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매일 제 영상 보시면서 최대한 이득을 뽑아보자고요. 또 업로드된 영상마다 어떤 코인이 좋나요? 하고 질문이 계속 달리고 있습니다. 제가 항상 댓글 확인하고 물어보시는 코인들 다음 영상에도 담아드리려고 하고 있어요. 하지만 영상 촬영하고 편집해서 업로드를 하면 아무래도 타이밍을 놓쳐서 아쉬울 거예요. 코인 특성상 시간이 지나고 영상을 확인하시면 이득을 많이 보지 못합니다. 그래서 시청자분들의 요청을 받고 소통방을 열었습니다. 소통방에서는 실시간으로 흐름을 알려드리고 코인 추천해드리니까요. 좀 더 많은 코인 정보를 빠르게 얻고 싶으신 분들은 영상 설명란에 링크 들어가셔서 전화번호만 입력하시면 순차적으로 연락을 드리겠습니다. 참여 조건은 구독, 좋아요, 그리고 궁금하신 점 또는 응원 메시지를 댓글로 받겠습니다. 부담 없이 신청 많이 많이 해주세요. 자, 오늘도 올라온 코인 뉴스들 간단하게 정리하겠습니다. 요즘 코인 시장이 매일매일 엄청난 이슈들로 가득해서 재밌지 않나요? 기사들을 읽는 거 스트레스라고 생각하시지 마시고 저랑 같이 재밌게 알아봅시다. 채널 구독해 두시면 놓치면 안 되는 중요한 정보들은 전부 영상으로 재밌게 다뤄볼게요. 현재 가장 눈에 띄는 비트코인, 리플, 도지코인부터 정리를 하겠습니다. 비트코인과 리플이 연속으로 사흘 동안 상승세를 보여주면서 시장 분위기가 막 춤을 추고 있어요. 미국 연방준비제도가 금리 인하 가능성을 언급을 하면서 비트코인 같은 위험자산에 대한 매수 심리가 강해지는 바람에 요즘은 잠깐 차트에서 눈을 떼도 계속 오르는 흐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투자자들의 관심이 계속해서 쏠리고 있어요. 앞으로 이 상승이 어디까지 이어질지 정말 기대가 되죠.
많은 분들이 리플이 계속 신고가를 갱신하면서 어디까지 올라가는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JP모건도 비트코인의 지배적인 위치가 유지될 거라면서 긍정적인 전망을 내놨는데 이런 흐름이라면 비트코인이 단기적으로 변동성을 넘어서 장기적인 상승세로 이어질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 보여요. 즉 진짜 불장이 곧 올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ETF 승인 확률이 70%에 달한다는 전망도 나오면서 모든 상황이 매우 좋게 흘러가고 있어서 관심을 안 가질래야 안 가질 수가 없어요. 지금 매수세도 강한데 이 고래들의 매수 움직임, 현물 시장에서의 강한 매수세, 이게 이번 상승세를 이끄는 주요 요인으로 꼽히고 있습니다. 또 도지코인도 지금 관심이 굉장히 높잖아요. 고래들이 이틀 동안 2억 도지를 매수하면서 도지코인도 가격이 꾸준히 오르고 있어요. 물론 과거 패턴이랑 기술적 지표를 기반으로 한 예측이라 신중한 접근이 필요하지만 이 정도의 관심과 거래량이면 단기적으로 추가적으로 상승할 만하죠. 이 부분은 나중에 추천 코인과 비추천 코인 말씀드릴 때 한 번 더 언급하도록 할게요. 이렇게 다 긍정적인 소식들 같지만 변동성이 큰 시장이라는 점은 꼭 유의하셔야 합니다. 특히 리플이나 도지코인처럼 특정 이슈나 기대감으로 급등한 경우에는 그만큼 조정도 빠르게 올 수 있습니다. 이 점 꼭 기억하시면서 코인 추천, 비추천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요즘 정말 핫하고 매번 언급되는 리플부터 알아볼게요. 리플이 왜 이렇게 뜨겁냐? 첫 번째로 RLUSD가 출시되었습니다. RLUSD는 리플사에서 만든 테더 느낌의 스테이블 코인입니다. 송금이 아주 빠르다는 것이 특징인데요. 곧 거래소에서 상장 예정입니다. 두 번째는 트럼프 취임식이 바로 코앞까지 다가왔다는 점인데요. 1월 20일이죠. 또 세 번째, 게리 겐슬러가 공식 퇴장했다는 것과 리플 소송이 종료되었다는 것도 크게 반영을 했습니다. 그래서 리플의 목표가는 얼마냐? 이전에 제가 설정한 목표가격 4,700원을 넘기면 가격이 크게 상향할 가능성이 있다고도 말씀을 드렸었죠. 1차 목표 가격을 지금은 5,200원, 2차 목표 가격을 5,700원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 관심이 높은 도지코인입니다. 아까 지금 매수세도 강하고 앞으로 호재가 많을 코인이라고 했었는데 저는 추천드리지는 않습니다. 왜냐? 현재 시장이 너무 과열되어 있어서 조금만 방심하면 큰 손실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기 때문이에요. 도지코인은 단기적으로는 매수세가 강해 보이지만 과열된 시장에서는 조정이 올 가능성이 크니까요. 지금은 오히려 차분히 상황을 지켜보면서 더 안정적인 매수 타이밍을 기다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이오타도 예전 영상에서 추천을 해드렸었는데 그때 말씀드렸던 2차 목표 가격 620원을 넘어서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어디까지 올라가는 걸까요? 1차 목표 가격은 650원, 2차 목표 가격은 700원까지 열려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다음은 플로우입니다. 플로우는 1차 목표 가격 1250원, 2차 목표 가격 1350원으로 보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네오입니다. 네오는 1차 목표 가격을 27,000원, 2차 목표 가격을 30,000원까지 보고 있습니다.
다음은 이더리움 클래식입니다. 이더리움 클래식은 1차 목표 가격을 44,000원까지 보고 있고요. 조금 더 긍정적으로 보자면 47,000원까지, 2차 목표 가격은 47,000원까지 보고 있습니다. 유니스왑은요, 1차 목표 가격을 24,500원으로 보고 있고요. 2차 목표 가격은 27,000원까지 열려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다음은 온톨로지입니다. 온톨로지는 1차 목표 가격을 570원까지 보고 있고요. 긍정적으로 보자면 2차 목표 가격을 610원까지 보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테조스입니다. 테조스는 1차 목표 가격을 2,300원 보고 있고요. 2차 목표 가격은 2,500원 정도로 보고 있습니다. 네, 추천 코인은 이 정도 있고요. 제가 비추천하는 코인들은 스택스, 제로엑스, 리스크, 빔, 칠리즈 등이 있습니다. 이 코인들은 제가 추천하지 않는 코인들입니다. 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다들 아시다시피 코인은 그때그때 상황을 보면서 타이밍에 맞게 진입을 하셔야 돼요. 타이밍을 잡기 어렵다 하시면은 꼭 저희 소통방에 오셔가지고 실시간으로 관련 코인 정보들과 추천 코인들 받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소통방 링크는 채널 영상에 들어가셔서 설명란에 있는 신청서를 통해서 신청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후에 순차적으로 연락을 드리겠습니다. 참여 조건은 다른 거 없고요. 구독, 좋아요, 그리고 궁금하신 점 또는 응원 메시지를 댓글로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많이 많이 신청해 주시길 바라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날씨가 많이 추운데 감기, 독감 조심하시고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